저번 영상에서 말렸던 장미로 압화 액자를 만들었어요. 저는 저희 집 고양이 무니의 사진을 썼는데요. 신기한가 봐요. 오늘은 장미 압화 사진 액자를 만들어 볼게요. 하루 한 번 일주일간 환원을 하며 건조했던 저번 영상 속 그 장미입니다. 앞판을 잘 분리해서 압화를 모아주세요. 예쁜 장미 압화가 완성됐어요. 이제 액자를 만들어 볼까요? 장미 중앙에 꽃심 부분이 잘 보이도록 핀셋으로 정리해주세요. 배경지의 중심에 꽃을 놓아줍니다. 장미 잎을 꽃 주위에 꽃을 받치는 모양으로 디자인합니다. 반개한 장미도 넣어주세요. 풍선 덩굴을 이용해서 라인을 그려줄게요. 물매화와 마가렛을 사이사이에 넣어 좀 더 경쾌하게 해줄게요. 레이스 flower로 화사함을 한 스푼 더해줍니다. 이제 무니 사진에도 꽃을 놓아볼까요? 장미 위에 물매화와 레이스 flower를 올리고 풍선 덩굴을 이용해서 무니 얼굴 주위를 감싸주세요.
이제 꽃이 변하지 않도록 마감을 해볼게요. 배경지 위에 유리를 올리고 사면을 알루미늄 테이프로 고정합니다. 배경지 뒷면에 건조제를 놓고 필름지로 덮어주세요. 밀대를 사용하면 공기를 빼기에 편리해요. 알루미늄 테이프를 길게 잘라서 유리 가장자리 사면 전체를 모두 막아줍니다. 모서리는 삼각형으로 접어 겹쳐 감싸서 공기와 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꼼꼼하게 막아주세요. 마감이 끝난 유리를 액자 속에 넣고 반대편에 무늬 사진도 넣어주면 언제 어디서나 보고 싶은 얼굴, 압화 사진 액자였어요.